AUTO REVIEWS GARAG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단순히 자동차를 리뷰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새로운 경험, 새로운 삶의 방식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2026 현대 그랜저는 단순한 플래그십 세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하나의 작품이며 첨단 기술과 세련된 품격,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하나로 결합한 창조물입니다. 도시의 분주함을 차분함으로 바꾸고 늦은 밤의 주행을 개인적인 휴식으로 바꾸며 네 바퀴 위에 진정한 지능과 안락함이 무엇인지 다시 정의합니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그랜저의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디자인에서 시작됩니다. 첫눈에 그랜저는 마치 움직임 그 자체가 조형한 듯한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낮고 길게 뻗은 차체, 매끄럽게 이어지는 공기역학적 라인, 그리고 전면과 후면을 가로지르는 연속형 LED 라이트바는 미래적이면서도 영원히 빛나는 지평선을 그려냅니다. 차체와 하나 된 flush 도어 핸들은 부드럽게 솟아올라 주인을 맞이하고 당당한 스탠스는 플래그십 세단다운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정지하에 있든 달리고 있든 그랜저는 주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연스럽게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곳은 단순한 운전석이 아닌 세심하게 설계된 라운지입니다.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dual curved OLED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차량 제어를 하나의 유려한 인터페이스로 통합합니다. 음성 비서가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환경을 조정하고 ambient light는 부드러운 빛으로 실내를 물들이며 탑승자의 감정에 맞춰 색조를 바꿉니다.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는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갖추어 단순한 착석이 아닌 포근하게 감싸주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공기 정화 시스템은 매 순간을 청량하게 만들고 모든 호흡이 특별한 의미를 지니게 합니다. 성능은 그랜저의 심장입니다. 하이브리드와 순수 전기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은 선택의 폭을 넓혀줍니다. 전기차 버전은 도시 생활과 장거리 주행 모두를 만족시킬 뛰어난 주행거리를 제공하고 하이브리드 버전은 놀라운 연비와 즉각적인 반응성을 결합합니다. 주행감은 고요하면서도 자신감이 넘치고 모든 가속은 의도적이며 모든 코너링은 안정적입니다. 소란스럽게 외치지 않고 정제된 언어로 말하는 성능입니다. 안전은 보이지 않는 수호자처럼 동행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자동차선 변경, 긴급 제동 시스템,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이 조화를 이루어 운전자와 탑승자를 보호합니다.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방패가 늘 곁에 있는 듯 모든 순간이 신뢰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2026 현대 그랜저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균형입니다. 단순히 럭셔리만 강조하지도 않고 기술만을 자랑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그것들을 조화롭게 엮어냅니다. 디자인에는 지성이, 기술에는 인간미가, 힘에는 평온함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랜저는 단순히 목적지에 데려다주는 차가 아닙니다. 매 순간의 여정을 하나의 이야기로 만들어줍니다.
2026 현대 그랜저는 운전하는 자동차가 아닙니다. 함께 살아가는 자동차입니다. 경험이고 거울이며 미래로 향하는 문입니다. 여기는 Auto Reviews Garage였습니다. 앞으로도 자동차의 미래를 함께 발견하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